아니요, 아니요.
털이까지 안 돼요.
어,
복근까지.
저희가 그 방송도 심의가 다 있어서.
안돼 안돼.
아, 맞다.
아, 방송이 있기 때문에.
이게 양쪽이 이게 다 나오면 안 돼서.
절대 안 돼요.
예, 예. 한꺼번에 나오면 안 됩니다. 양쪽이 다 나오면 안 돼요.
어, 저희는 뭐 털이까지는 바라지 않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
두 번째 코너 어떤 건지 두 번째 코너 보여주세요. 아, 밸런스 게임.
밸런스. 이건 자신 있지. 이거 재밌겠다.
이거 개인전이네요 또.
이거지.
이거는 아까랑 다르게 또 개인전이에요.
아, 이게 뭐냐면 이제 제시되는 질문의 두 가지 답 중 A, B.
네.
그러니까 저희 여섯 명 있잖아요. 총 여섯 문제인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우연이라면 이거에서 이 두 개 중에 A 중에 B 중에 뭘 선택할 거다를 다른 멤버들이 다른 멤버들이 거기에 가서 어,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그 멤버가 해당되는 멤버가 답을 알려주시면 됩니다.
네네. 우연이라면 하얀색이냐 아. 아, 이거는 그럼 평소에 이 멤버에게 관심이 있다라면은 절대 맞출 수가 없, 아, 막 무조건 맞출 수가 없.
맞출 수가 없다고요? 반어법이에요, 반어법.
맞출 수가 없는. 본능에 충실할게요. 네.
맞아요, 좋아요.
그런 게임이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 또 저희가 사이가 좋기 때문에 서로 또 대화도 많이 하고.
그럼요. 네네. 네.
네.
빨리 시작하죠.
네, 시작할까요?
아, 근데 저 잠깐 질문이 있는데
또
네.
그 멤버들이 많이 간 쪽 말고 안 간 쪽으로 틀리게 말할 수도 있는 건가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, 그래도 개인전이야. 그냥 본인 생각으로.
그거 하기 전에 해당 멤버의 어떤 문제를 할 때 맹세해 주세요. 솔직하게 대답. 네, 맹세하고 하겠습니다.
아, 이거는 그 괘씸죄로 걸려 들어갑니다.
네. 자, 그리고 오늘도 그래서 어, 실패 처리된 멤버들한테 팔찌를 드릴 건데 벌칙은요? 벌칙 뭐죠?
벌칙 어떤 벌칙이 있을까요?
아, 어제 했던 거네.
똑같네, 똑같네.
오케이. 일 번 패스, 비티에스,
이 번 삼 번 띄어쓰기, 사 번 로드 캡처 런웨이.
네. 예. 좋습니다.
그래요?
네네.
자, 해볼게요. 첫 번째 순서는 아, 바로 접니다.
와, 이거 왜 떨리지?
저의 선택을 과연 어떤 것일까를 여러분들이 맞춰주시면 돼요.
네네.
너무 쉽죠.
자신 있지.
성규는 짬뽕!
기대할게.
찍먹!
아, 정확해요. 근데 정확히 찍먹이에요. 자, 해볼게요.
네.
자, 저의 선택을 유추해서 여러분들이 A나 B 선택해주시면 됩니다.
알겠습니다.
자, 문제 주세요.
고백 받았을 때 더 설레는 상황은 나는 너를 사랑해.
나는 널 사랑해. 널 바라만 봐도 널 생각만 해도 내 가슴이 설레와.
B.
B는 뭐가 그리 복잡해. 이렇게 좋은데.
그 누가 뭐라고
그 누가 뭐라든 아무 상관없어.
아, 근데 나는 알겠다.
오케이.
성규 형의 마음.
그러면은 이거 어때요? 성규 형은 지금부터 눈을 감으세요.
왜요?
어떤 멤버가 어디로 간지
아, 모르게.
아, 나 그렇게까지 추잡하지 않아. 아니, 감아볼게요. 감아볼게요. 감아볼게요.
아니, 그 정도까지 심보가 있는 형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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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, 전 알 것 같아요.
저도 알 것 같아요.
나도 알아. 아, 너무 알 것 같아.
자, 선택하면 되는 거죠? 자, 가자. Let's go let's go. 카운트다운.
가자 가자.
아, 나 이상한데 형이랑 하면.
가자.
아니야, 근데 성규 형이라면 이런 거야. 아, 왠지. 자, 이제 끝났어. 이제 이제 못 바꿔.
아, 끝났죠?
못 바꿔.
난 그냥 너 보러 왔어.
내가 못 뛴다고 너무 이- 이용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야.
아니야, 그건 아닐 거야.
아, 이거는 근데 이거는 저라서가 아니라 이건 답이 정해져 있지 않나요?
네네.
설레는 상황이니까.
설레는 상황? 설레는 상황이지만 형의 마음은
그 누가 뭐라던
아무 상관없어.
Oh yeah.
사랑 따위가 널 이끌지 못하게 넌 지쳐 여기서 또 놓쳐버리면 후회할 테니까
함부로 널 이끌지 해. 성규 씨 B.
네, B입니다.
그럴 줄 알았어.
네, 명수 씨 팔찌.
자, 우리 엘씨에게 야간 팔찌를
야간 팔찌를 선물해 드릴게요.
어, 네.
팔찌.
아, 나
맞췄어요?
네.
이거 맞아요?
네?
왜 이렇게 이뻐요, 야간 팔찌?
그렇죠. 어제랑 다른.
어, 이쁘다.
어제 간단해.
어, 탐나는데? 난 틀리고 싶어.
쉽죠? 아, 이거 되게 여러분 갖고 싶지 않아요?
갖고 싶다.
아니요.
갖고 싶지 않아요.
네, 다음
알겠어요.
네, 많이 가지세요.
넘어갈게요.
자, 다음은 아, 두 번째 순서 동우입니다.
아, 예.
아, 동우 쉽지. 동우 아주 쉬운 애지.
저 진짜 저 눈 감고 하겠습니다. 저.
이번 문제는 여러분들도 함께 맞춰볼게요.
자, 문제 주세요.
동우의 선택은 A, B. 새벽에 전화가 왔을 때 좀 더 오싹한 널 반드시 꼭 잡아내고 싶어.
좀 더 오싹한
문을 꼭 잠궈. 웬만하면 마주치지 마.
아, 아, 웬만하면 마주치지.
아, 야, 뭐더라 이게?
잠깐만.
어? 아, 왠지. 아.
여러분은 뭐 같아요? A, B 중에 하나, 둘, 셋.
그래, 이거네.
B.
잘 안 해.
E. 에이. 여기. <laughs> 나 너희 믿었다. 나 틀리면 너네 탓이야.
자, 선택 끝났습니다.
동우 씨의 선택은 과연 삼, 이, 일.
Two. 백 퍼센트 이거야.
저 B요.
야!
<laughs> 명수야.
왜? 왜, 왜 삐요?
아, 얘 때문에.
오늘 다 맞췄다.
이게 저는
잠깐만, 자, 이게 잠깐.
오늘 명수 걸리겠구나. 야, 명수 형 맞아.
아, 잠깐만.
어제 나 동우 형 했으니까.
아,
벌써 두 개! 우현이 형도 하나.
야, 야, 얘 저주 걸렸다, 저주.
야, 이 저기요.
아니, 근데 이거는 얘들아, 아니 새벽에 전화가 와서 새벽에 전화가 왔어요.
이게 왜 A가 아니죠?
근데 새벽에 전화로
꼭 잠고.
예.
야, 문을 꼭 잠궈.
아, 이거 진짜 예.
웬만하면 마주치지 마.
아니, 아니, 이게 솔직히 더 무섭죠.
이거는 무섭지.
야, 널 반드시 꼭 잡아내고 싶어.
그러니까 이게 더 무섭지.
근데 그 상황을 봤었을 때 노래 말고 텍스트만 보면은 얘가 B가 이게 평소에 쓰는 말이 아니에요.
그래, 섬뜩해. 그치.
이건 뭐잖아.
야,
누가 새벽에 전화해서 문을 잠그라 그래.
아, 이거 뭐 A는 뭐 쓰나요? 평소에 뭐 야, 널 반드시 꼭 잡아내고 싶어.
아, 이건 약간
사기꾼 잡아내겠다. 그건 약간 애교처럼 보일 수 있잖아.
혹은 경기한다든지 뭐 이런 거는 들어본 적이 있는데.
근데 상황에 따라 다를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어, 예.
아니 근데 생각보다 동우 씨가 현실적이네요.
생각보다 생각보다 바보가 아니에요.
아, 난 무조건 A야.
네, 동우 똑똑해요.
생각보다.
바보까지가.
미안해. 미안해.
자, 다음 하세요.
자, 너무 사랑해. 동우 사랑해.
사랑해. 동우 사랑해.
자, 다음 너야.
세 번째 우현이요.
당연히 저겠죠?
문제.
자, 문제 주세요.
문제 주세요. 근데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틀리셨어요. 아까.
자, 우현 씨 읽어주세요.
우연히의 선택 A, B. 자, 다투는 상황에서 좀 더 서운한 멘트는 아, 내가 누굴 만나도 또 어디에서 뭐라도 제발 알아도 모른 척도 또 보고도 못 본 척 나에게 좀 신경 좀 꺼줘. 랑 이제 우리 헤어져야 해. 이젠 우리 이별해야 해. 난 우리 함께한 시간, 고통, 기쁨 모두 잊을게.
이게 더 서운한 멘트 당하는
두 개 다 내 파트 아니야? 이거 내가 울부짖으면서 노래했던 노래인데?
아이.
이거는 자, 이거는 문제 답이 있어요. 문제 답이 있어요. 서운한 멘트, 서운한 거. 슬픈 게 아니야.
뭘 것 같아요? 여러분들 뭘 것 같아요?
슬픈 게 아니야. 서운한 거야.
팬분들은 알아 이미.
A 아니면 B.
끝났어, 끝났어. 안 돼, 안 돼. 끝났어, 끝났어.
아니야, 끝났어, 끝났어. 아니, 아니야. 자, 문제 답이 있다. 이거 서운한 거, 서운한 거.
아니야. 이거는 이미 다 푼 거야.
니들이 뭐 이렇게 떠들어. 정답 어차피 내가 맞출 거야.
자, 정답은 우현 씨.
저는 딱 근데 읽자마자 바로 F인 사람들이 이거 공감하실 거예요. 그죠?
아, 무조건.
자, F는 이거 뭐예요? A요?
B지. B라는데?
B요?
이게
F는 B지.
F는 B죠.
예! 형, 아니 잘한다.
자, A 봐봐요. 내가 누굴 만나도 또 어디서 뭐라든 제발 알아도 모른 척 보고.
A라며.
저는 오히려 좋아 라고 많이 해요. 그렇지.
어?
오히려 좋아. 게임해야지.
하지만 우현이에게
곡 써야지. 작업해야지.
근데 우현이에게 누가 이제 우린 헤어져야 해.
네.
이제 우린 이별해야 해. 이러면 벌써 울라 그러잖아.
빨리 바꿔, 빨리 바꿔.
봐봐, 헤어지자는 말
정확했다. 정확했어.
제발 너만은 그러지 말아줘. 뭐 알고 얘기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해외 팬분께서 그냥 이렇게 막.
자, 맞아요.
아, 정확하다.
다음
성열.
자, 다음은 성열.
맞췄어요?
맞췄죠.
F는 B지.
성열이 너무 쉽다. 너무 쉬워.
저요?
바로 보인다, 성열이도 그냥.
저 요즘 바뀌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자,
주세요, 문제. 성열이의 선택 A, B. 듣자마자 날 더 아프게 하는 멘트는 다른 사람 곁에서 그대 행복해도 돼요. 나만 아플게요. 그댄 행복해져요. 사랑한다, 미안하다. 그래, 더는 안 되겠어. 난 다가갈 자격조차 없어. 날 사랑하지 마.
어. B다.
어, 나 알겠다.
야, 가사가 왜 이렇게 슬프냐 우리 노래?
난 와닿는 걸 한번 선택한 바로 그러면.
아, 이건 무조건이야.
여기가 아니라고?
아, 이거
아, 너무 슬퍼.
듣기만 해도 있는데 마음이 찡해져 눈물 흘릴 것 같아.
아니 이게
네, 정했습니다.
자, 이제 끝났어요.
사랑한다.
입니다.
미안하다.
그렇지. 더는 안 되겠어. 눈물만이잖아.
난 다가
아니 근데 이거 누가 봐도 A가 더 슬프지 않아? 다른 아 이거 텍스트만 봐도 더 슬프구만. 다른 사람 곁에서 그대 행복해도 돼요. 나만 아플게요. 그댄 행복해줘요. 말 너무 슬프지 않아?
명수야.
근데 이거 나 왜냐면 이건 난 다가갈
잘 가라. 다 웃지? <laughs>
명수야, 명수야, 이거 너희 얘기 아니고 성열이
수 없다.
네 얘기 아니야.
얘기야.
성열이 형
아
아니, 네가
얘기야.
그냥
생각하지 마. 네가 아니야.
너 계속, 너 계속 네가 감정 이입하는 것 같은데 이거 애니메이션 아니야?
아니 계속 읽었을 때. 자,
오늘 명성이 꼴찌야 지금.
아, 애니메이션. 이거 현실이야.
자, 이거 아, 아니 명성이구나.
자 주세요.
자,
돌아선 내 마음을 돌리는 멘트는
읽어주세요.
나는 네가 없어 힘들어. 모든 게 어려워. 숨쉬는 순간마다 네 생각이 괴롭혀. B. 내가 없는 넌 너도 상상할 수 없잖아. 제자리로 돌아와줘.
돌아서 내 마음을 돌리는 멘트잖아요.
아, 이거 어렵다.
아, 오케이, 난 알겠어. 난 내 마음이 가는 대로 할래. 아, 촉 좋은데?
백 퍼센트.
어, 난 이거 딱 듣는데 마음이
난 자신 있어.
귀 안 막아도 돼. 이거 백 퍼센트야.
백 퍼센트야 진짜.
다 되셨나요?
네, 끝났습니다.
아, 내 마음을 돌리는 멘트는
이거야.
무슨
나는 네가 없어 힘들어.
그렇지.
모든 게 어려워. 숨 쉬는 순간마다 네 생각이 괴롭혀. 숨 쉬는 생각만, 숨 쉬는 순간마다 네 생각이 괴롭힌대.
그러니까 얼마나.
명수.
너도 상상할 수 없잖아.
근데 A는 이렇게 하면 집착처럼 보일 수도 있겠다.
근데 이거는
진짜 마음이 가는 것으로 해.
그래, 마음이 가는 걸로 해.
형이 마음 가.
마음이 가는 거? 그럼 나는 솔직히 나는 B지.
이 마음이 다, 마음이 닿는 곳에.
비지.
아, 그래? 진짜?
멤버 마음을 그렇게 모르냐.
으이그 으이.
어차피 마지막이니까.
어, 난 B.
으이그 으이 으이그.
아, A 세 명까지 있었군요.
아, 그래? 나는 A가
예.
이건 B야, 명수 B야.
맞습니다.
아, 명수.
제자리로 돌아오라잖아. 이거 흔들리지. 제자리로 돌아오라.
아, 그쵸. 약간 직설적이야 힘들죠.
그러네요.
희한하네.
희한하네.
나 A일 줄 알았네.
희한하네.
직설적.
혹시 이 방송을 보면서 제자리로 안 돌아온 친구 있으면은 꼭 돌아와 주길 바래.
네.
마지막으로 부탁할게.
우현 씨 자리로 돌아와 주세요.
네. 자, 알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순서의 성종이 거 문제 주세요.
야!
성종이 게 제일 어려워.
자, 날 더 혹하게 하는 멘트는 A.
자.
사랑 하나의 세상과 겨루라는 마지막 그 남자가 돼주겠어. B. 내 거 하자. 내가 널 사랑해. 내가 널 걱정해. 내가 널 끝까지 책임질게. 와, 오케이.
와. 혹한다 이거 진짜.
아, 잠깐만. 나도 잠깐만.
얘는 그냥 이거야.
이거죠.
아, 진짜로?
아, 이거야.
진짜로? 아니야, 얘들아.
A지.
잘 생각해.
잘 생각해.
A야, A.
야, 얼마나 로맨틱하니.
자, 자, 제가 정한 거잖아.
그냥 김명수나 따라하면 돼.
제 마음이 가는 대로. 저는 아...
A지.
아, 왜 그 얘기야?
A!
B잖아. 아니야, B잖아.
아, 이거 진짜 B야.
아니야. 아, 왜냐면 내 사랑이 오글거렸어.
야, 제일 일부러, 아, 일부러 너 여기 보고 사람 마음에 여기.
아니야, 아니야. 그러진 않았어. 그러진 그러진 않았어, 진짜야.
아, 십구가 왜 그래?
내 마음이 그런 거야, 내 마음이.
너는 딱 봐도 딱 성종이 느꼈을 때는 봐봐, 사랑 하나의 세상은 겨루는 이거 넌 이해를 잘 못할 거야.
어. 아니, 이해했어.
하지. 왜 못해?
너는 그냥 내 거 하자가 내가 히트곡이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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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종이가 왜 못해?
아니 왜 그런 걸 그래?
아니, 마지막이잖아, 마지막.
성종아, 사랑 하나에
성종이는
어.
세상과 겨루는.
그니까 세상과 겨룬다는 거잖아.
누구 파트야?
그거?
이거 봐.
아, 몰라.
몰라요.
하지만 근데 이게 더 끌렸어요, 저는.
무슨 노래인지. 아, 끌렸어.
네, 오늘의 선택은 A입니다. 오케이.
박력 있잖아, 내 거 하자.
아, 좋습니다.
꼴등 누구야 꼴등?
꼴등은 내가 봤을 때는 정해져 있는 것 같아.
꼴등이 어, 안 봐도 알겠죠? 네. 아, A씨입니다.
와.
김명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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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드디어!
와.
드디어, 드디어.
야, 드디어 왔다.
아이씨, 아이씨, 이거 아이씨, 죄송한데 저 이거 연두 색깔 얼마예요?
잠깐만. 네? 아, 이거 하나 갖고 싶어요?
아, 아, 팔찌 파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갖고 싶어요? 그럼 드릴게요.
어, 그, 아, 아니에요?
아, 네.
야, 근데 팔찌 되게 잘 어울린다.
아, 쓰셨구나.
와, 이거 되게 잠깐 정신 놓고 있었는데 제가 됐네요. <laughs> 열심히, 어.
네, 벌칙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
벌칙 볼까요?
네, 벌칙 한번 보여주세요.
어떤 벌칙?
아, 네.
아하.
멘트 헬, 헬스 그렸으면 좋겠다. 헬스.
와.
아니야.
명수가 또 운동 좀 하지.
아니야.
하지.
몸이 좋죠 또.
아니야, 진짜.
좋지.
그렇죠.
얼굴만 조각이 아니지.
그렇죠.
복근도 조각.
아,
이 말하면 뭐해?
진짜 조각이에요.
모든 게 조각이죠.
자,
야, 아까 옷 갈아입을 때 잠깐 봤는데 진짜 와소리 나오는 장난 아니죠.
장난 아니자로.
자, 엘이디 벌칙 하나씩 띄워주세요. 띄워, 띄워졌나요? 네, 그리고
시작해주시면 돌아간대요.
네, 엘이디판 랜덤판 불 돌아가게 시작. <laughs> 진짜 어떡하냐.
제발, 제발, 제발.
자, 스톱.
오케이. 잃었다, 잃었어.
해야 돼 이거.
됐다.
끝났다.
끝났다, 끝났다.
너 지금 이
잠깐만, 이거
아 근데 아 여러분 이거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이, 이게 인피니트 헬스가 이게 복근 보여주는 게 아니라 <laughs> 성열이 성열이 화보를 찍었던 게 있는데 그걸 따라하는 거였어요 사실.
포즈를 따라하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했는데, 근데 이거 이거 말하니까 이렇게 한 거고, 이거 누가 지금 만지고 있는 거 아니죠, 이거?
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
네. 영수 씨, 아니 보여줘. 자세는 잘 보여줄 수 있어요.
인이어를 한번 빼고 함성 소리를 한번 들어봐봐요. 어떤지 지금.
아니, 야, 생각. 아니, 그게 아니라.
일단 자켓부터 좀 벗어요.
아니, 제가
자켓부터 좀 벗어요.
아 일단은 엘씨 일단은 참고할 만한 사진을 한번 보시죠.
잠시만. 그렇죠. 사진 한번 보시죠.
사진 한번 보시죠.
사진 띄워주세요.
네.
안 더워요? 아, 이미 보여줬네. 사진에서 보여줬네.
자, 두 번째 사진.
두 번째 사진도 있나요? 어, 멋있.
아, 와, 뭐야, 왜 이렇게 좋아? 뭐야?
어, 얘 왜, 왜 이렇게 좋아?
아이, 자, 자, 세 번째 사진.
얘 누구야? 성열이구나.
아, 제작진분들 이제 사진 없다 떨어지겠다.
음. 아, 아, 이게 진짜다.
아, 이거는 아니야.
이건 이건 아니야.
이게 진짜다 이게.
자, 다음 사진이요.
아니야, 없어, 없어. 세, 세 개.
사진 이제 그만해요.
아, 세 개, 세 개.
없잖아요.
네.
자, 없어, 없어. 어, 성열아, 포즈라.
아, 근데, 아, 근데 여름에 무슨 청자켓을 입어요.
기가 막히다, 성열아.
근데 제가 진짜 두 달 동안 운동을 못했어요.
네.
이유는 아시니까.
우리는 당신이 운동한 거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아니.
중요하지 않아.
우리는 그거 안 중요해요.
명수가 이렇게 당황하고 난감해하는 거 오랜만에 본다.
잘한다, 잘한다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그리고 여름인데 왜 이렇게 덥게 입고 왔어요? 난 이거부터 짜증나.
잘한다, 잘한다.
제일 더운
아, 그럼 잠깐만.
알겠어요.
잠깐만.
어, 예!
어, 비지엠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?
야, 진심이다, 진심.
엘씨, 복근도 한번 여기서 한번 땡겨요, 이렇게.
아, 오케이, 이거 안 돼. 나 진짜 많이 없는데.
아, 진짜. 이런 거 좋아하실까요?
아,
와, 미쳤다, 미쳤다. 와, 와, 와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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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와, 정말 어려운 구경이다.
와, 진짜. 아, 나도 볼래, 나도 볼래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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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가야죠. 어, 검색,
없어. 보여줘, 보여줘. 다 했다, 했다. 야, 뭐 팔뚝이 얼마나 더. 안 올라가.
멋있다.
Yes. 알았어요. 이런 거 잡다한 거 이제 그만하고. 아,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이제.
어 뭐야? 아니 진짜 아직 안 됐어. 제가 이거 다음에 무한대 집회 할 때 꼭 할게요. 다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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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.
그럼 제가 그럼 제가 타협할게요. 자, 잠깐만 저만 볼게요.
뭐요? 아니요, 안 된다니까 없어요.
아, 있네.
아니요, 없어.
그럼 여기까지만. 자, 여기까지만.
아니야, 아니야. 있다고?
아, 있다, 있다. 야, 있다.
아,
야, 야, 있다, 있다. 아가베가 있다, 아가베.
<laughs> 아 여기 한데 아직 그래가지고.
네.
그럼 다른 벌칙 할래? 다른 벌칙?
아, 다른 거? 아, 아, 그, 아 진짜 다른 걸 하게 해주지. <laughs> 그러면.
그럼 한 번 더.
어, 다른, 어, 다른 거, 다른 거, 다른 거 할게요.
그냥 우리도 해본 거예요, 사실.
한 번 더.
더.
캬.
한 번 더.
다른 거 뭐 있죠? 돌려주세요.
돌려주세요.
자, 돌려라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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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림판.
근데
<laughs>
자, 하나, 둘, 셋, 스톱.
톱. 톱.
아 근데
띄어쓰기.
아.
여러분들 그 많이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는 게 방금 엘씨가 다음 무한대 집회 때 보여드리겠다고 하셨으니까
아니, 그건 넘어갔어요, 여러분들. 네, <laughs> 넘어갔어요.
너무 아쉬워하지 마요.
아, 넘어갔어요.
아, 그건 해야 돼요.
다음 무한대 집회 때 보시면 돼요.
네, 넘어갔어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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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세요. <laughs> 넘어갔어요.
그건 해야 돼요.
네, 보여주세요. 넘어갔습니다. 이거 할게요.
자, 일단 제시어 하나씩 보여주세요.
네. 아, 바로 하면 되는구나.
쉽다, 쉬워.
아, 오케이. 아, 연기해야 되는 거죠? 카메라 어딨지? 이건가? 아, 처음에는 귀엽게 해야지. 너, 나 가져. 너 나 가져. 끝? 없어?
이해를 잘못한 건가?
화내주셔야 돼요.
그게, 그게 아니라 너나 가져. 이거랑 너 나 가져. 이거 아니야?
그래. 아, 막내가 좋아. 오케이.
하나 더.
하나 더. 아, 막내가 좋아? 아, 막 내가 좋아?
그냥 네가 좋아.
아, 언제나 사랑해. 언제 나 사랑해? 응? 언제나 사랑해.
잘했어, 잘했어.
잘했다. 진짜 열심히 했어.
잘했어, 열심히 했어.
잘했어. 잘했어.
여러분 괜찮아.
잘했어. 잘했어요.
잘했어, 아이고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너무 잘했어.
너무 잘했어, 너무 잘했어.
잘 버텼다. 잘 버텼어.
잘했어, 고생했어, 고생했어.
잘 버텼다.
어, 좀 쉬어, 좀.
너도 이제 나이가 서른넷인데.
아, 노력했다. 노력했어. 잘했다.
보냈다.
저 오늘 제일 힘들었던 거 아시죠?
아, 자, 두 번째 코너 어떻게 게임을 해봤는데 어, 멤버들 서로에 대해서
네.
네네.
저는 참고로 명수 빼고 다 맞췄습니다.
네. 어, 아, 진짜요?
어?
어, 잘하네.
저도요. 저는 누군지 모르는데 하여튼 한 번 한 번 빼고 모르겠고 한 번 빼고 다 맞췄어요.
누군지 모르겠는데.
저도요. 저도 다 맞췄어요.
누구세요?
아, 성종 씨 누군지 좀 알아주세요.
아, 알려줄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아, 이제 다음 코너는 어, 저희가 게임도 했고 벌칙도 했으니까
네네. 했으니까 이제 좀 놀아야죠.
아, 이젠 또 시원하게
에 가야죠 어디.
어, 어제 공연을 보신 분들 중에 이 코너를 제일 좋아하시더라고요.
네. 그러니까요.
맞아요.
아, 진짜로.
진짜 좋아. 반응이 뜨거웠어요.
저희가 이천십 년부터 차곡차곡 십
네. 모아 모아.
모아 모아 십사 년, 십오 년 동안 어, 많은 명곡들을 이렇게 모아왔는데 그 노래들을 이렇게 다 하나하나 불러드릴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메들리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
그니까요.
그래서 어, 지금 이 순간이에요. 여러분들 정말 답답하셨을 텐데 시원하게 같이 함께 신나게 우렁차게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네네.
네.
오늘은 노래방이다 생각하고 눈치 보지 말고.
좋습니다.
가볼까요? 준비됐어요? 준비됐어요? 가자, let's go!
예!